오늘의 메뉴는 콩나물밥입니다. 재료 세척과 분리 작업 후 재료 손질을 시작합니다. 대파는 심지를 제거하고 곱게 채 썰어줘요. 양념용으로 곱게 곱게 다질수록 좋습니다. 마늘도 먼저 얇게 채 썰고 양념용으로 곱게 다져주세요. 곱게 다지지 않으면 밥과 비볐을 때 덩어리가 생길 수 있어요. 콩나물은 꼬리만 제거해줍니다. 콩나물 길이는 약 십 센티미터가 좋습니다. 소고기는 육에서 칠 센티미터 길이로 얇게 채 썰어주세요. 소고기 양념장을 만들어 버무려주세요. 계량컵을 이용해 쌀을 계량해줍니다. 쌀, 물, 콩나물, 소고기 순으로 냄비에 넣어줄게요. 고기는 젓가락을 이용해 한 가닥씩 분리해줍니다. 중간에 뚜껑을 열면 콩나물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 뚜껑은 열지 않는 게 좋아요. 재료들과 잘 섞이도록 비벼서 냄비에 우선 두고 제출 직전에 완성 접시에 옮겨 담도록 할게요. 완성 접시에 담음새 있게 담으며 마무리합니다.